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병원 정형외과 김광균입니다. 어, 우선 강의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hip fracture 후에 골다공증이 있는 환자들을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 어, 여기에 대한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주로 제가 focusing을 일단 수술한 환자들에 일단 제한을 두었고요. 그 후에 골다공증 치료 중에 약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술적인 치료는 보통 이렇게 내고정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전형적이지 않은 atypical femur fracture인 경우에 수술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경우에 골다공증 약물이 어떤 fracture healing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어, 또는 인공관절 수술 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atypical fracture 후에 약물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 제가 궁금해 해왔고 또한 다른 강의를 할 때 질문을 받았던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fracture healing에 이러한 골다공증 약제가 영향을 미치는지, 두 번째는 만약에 사용한다면 언제 사용하는 게 나은지, 세 번째는 인공관절 한 후에 골다공증 약제가 인공관절 주변 골 흡수라든지 인공관절의 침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네 번째는 denosumab을 썼을 때 어, 면역 약제인데 infection을 증가시키진 않는지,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atypical femur fracture의 수술 후에 골다공증 약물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question을 하고 여기에 대한 답을 갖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죠. 우선은 제가 이 오늘 강의 대상으로 하는 약제들은 이천십구 년 또 이천이십 년 가이드라인에서 hip fracture 환자한테서 사용할 수 있는 bisphosphonate, denosumab, teriparatide, romosozumab 같은 경우에는 fracture healing과 관련된 또는 인공관절 관련된 데이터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주로 이 세 가지 약제를 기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fracture healing 중에 최근에는 두 가지 힐링 메커니즘 중에 어, hematoma 생기고 그 다음에 fibrous cartilage가 생기고 또 fibrocartilage를 흡수한 다음에 이제 blast에 의해서 bone이 생기고 그 bone이 원시적인 woven bone에서 mature bone으로 가고 그 다음에 리모델링을 통해서 lamellar bone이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enchondral ossification을 주로 힐링을 얻게 되죠. 다음 사진과 같이 fracture 된 다음에 아무런 어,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저희 눈에 안 띌 뿐이지 이 단계에서는 이미 hematoma가 발생되어 있고 육 주쯤 되게 되면은 그 중간에 fibrous cartilage가 이제 발생하게 되죠. 물론 엑스레이 안 보이죠. cartilage니까.
육 주 넘어가면서 조금씩 하얀 것들이 좀 보이죠. 이게 이제 woven bone이 형성되는 거죠. Woven bone은 hard callus죠. 앞서 말씀드렸던 fibrocalus는 soft callus고요. 이러한 hard callus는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maturing 과정을 통해서 리모델링 과정을 통해서 어, 완전한 유합을 얻게 됩니다. 어, 이러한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fibrocartilage가 형성된 이 단계가 흡수가 돼야 woven bone으로 되겠고요. Woven bone에서 흡수가 돼야 mature bone 리모델링이 되겠죠. 따라서 뼈를 흡수하는 이런 osteoclast 작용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osteoclast를 억제하는 약제들을 사용한다면 당연히 bone healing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 갖는 의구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데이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Zoledronic acid는 주로 이러한 fibrocartilage가 뭐 woven bone으로 바뀌는 과정을 block하게 되고요. 또 woven bone이 됐던 뼈가 리모델링 과정으로 mature bone으로 되는 과정을 또 block하게 됩니다. 어, 사진을 보시면 아무것도 안 쓴 후에 callus 형성되는 것과 zoledronic acid를 쓴 그런 군들 세 군인데 이제 양이 조금 틀립니다. 어, 그리고 투여한 기간이 틀리죠. Day one, weekly one, weekly two니까요. 보시면 day one에 투여한 경우가 callus 크기도 가장 크고 그리고 약간 더 mineralization이 더 잘 돼 보이는 그런 소견을 보이고 있죠. 어, pathology 소견을 보게 되면 어, 십이 주쯤 됐을 때 lamellar bone이 아무것도 zoledronic acid 안 쓴 경우는 lamellar bone이 잘 형성되어 있지만 zoledronic 쓴 경우는 lamellar bone이 잘 형성되지 않습니다. 어, weekly하게 더 늦게 쓸수록 더 lamellar bone으로 변화가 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zoledronic acid를 쓰면은 강도가 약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질은 좀 떨어집니다. 안 쓴 군보다 질은 떨어지만 callus의 양이 많기 때문에 total로 봤을 때는 강도는 다음 대표와 같이 약제를 투여하지 않은 군보다 modulus라든지 hardness 측면에서 우수한 강도를 갖습니다. 그래서 질은 낮지만 양이 증가하죠. 양이 증가하는 이유는 각 단계에서 osteoclast를 block하면서 지연 현상이 일어납니다. Healing이 delayed 되면서 maturation이 delayed 되면서 점점 사이즈가 증가하게 되는 거죠. Callus예요. 그리고 천천히 힐링은 되지만 대신에 callus의 양은 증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anti-resorptive를 썼을 경우, 특히 어, zoledronic acid를 썼을 경우에는 양이 많아진다. 대신에 질은 좀 떨어진다. Total로는 강도는 강하다. 요약할 수 있습니다.
어, denosumab에 대한 결과입니다. denosumab도 어, 두 번째에서 woven bone으로 가는 피에스를 억제하고 또한 woven bone이 어, 리모델링 가는 과정도 억제합니다. denosumab이 어, 지금 alendronate나 zoledronate와 좀 차이점은 callus는 커지지만 사진 보시면 이 회색이 mineralization이 많이 된 거고 검정 부분이 이게 엑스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검정 부분이 미네랄이 좀 적은 건데요. 사이즈가 시간이 지날수록 감소한 반면에 mineralization이 충분히 되죠. 따라서 denosumab을 쓴 경우는 callus의 사이즈도 쓰지, 약제 쓰지 않은 것보다는 커지지만 mineralization도 충분히 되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강도를 증가시킨다는 그런 결론을 얻을 수 있고 benefit 효과가 있습니다. 어, 재미있는 사진이죠. 컨트롤군과 denosumab의 callus에 대해서 힘을 가했을 때 컨트롤군은 callus 쪽으로 fracture가 생기지만 denosumab군은 callus가 너무 단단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골절이 일어납니다. 요약하자면 denosumab을 썼을 경우에 callus 볼륨이 greater하게 커지고 cross section area도 greater하게 커집니다. 그리고 mineral content 또한 증가해서 total적으로 봤을 때 denosumab을 썼을 때 fracture healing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 그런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어, parathyroid 호르몬 중에 하나인 teriparatide입니다. Anti-resorptive는 리모델링을 억제하는 거고요. Parathyroid 호르몬은 리모델링을 증가시키는 거죠. 그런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주로 parathyroid 호르몬은 woven bone이 mature bone으로 되고 리모델링 과정을 통해서 lamellization이 되는 과정에 관여하여서 오히려 이 과정을 촉진시킵니다. 따라서 어, 컨트롤군에서는 보면 callus가 이렇게 있고 그 callus 안에 구멍이 성글성글한데 parathyroid를 주면 줄수록 callus의 사이즈도 감소하고 안에 있는 porosity도 감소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힐링 메커니즘을 리모델링을 증가시켜서 immature했던 bone들이 mature bone으로 빨리 갈 수 있게 해준 역할을 함으로써 callus의 사이즈는 감소합니다. 하지만 callus 안에 있는 porosity를 감소시킬 수가 있고요. 또 callus 안에 있는 mineralization의 정도를 증가시킴으로써 teriparatide도 fracture healing의 benefit으로 작용합니다. 요약을 우선 하겠습니다. 첫 번째 question의 요약입니다. Zoledronate나 alendronate 같은 bisphosphonate는 woven bone이 lamellar bone으로 가는 리모델링을 delay 시킴으로 인해서 사이즈를 증가시키고 diameter를 증가시킵니다. Callus에. 어, denosumab 같은 경우는 mineralization 효과 증가시키는 효과까지 있고요. 피티에이치는 lamellar formation, hard callus 리모델링의 어떤 progression을 증가시킴으로써 아주 quality가 좋은 callus를 만듦으로써 fracture healing을 촉진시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언제 시작하는 게 좋은지. 여러 가지 논문들이 있고 대부분 zoledronic acid, bisphosphonate, 또 bisphosphonate, zoledronate 이런 anti-resorptive를 썼을 때 언제 쓰는 게 좋겠냐? 그럼 결론적으로는 큰 차이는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본 논문에서처럼 일찍 쓴 zoledronate를 일찍 썼을 때 훨씬 callus가 좋고 그랬죠. 그래서 가능하면 빨리 쓰는 게 오히려 좋겠다. 늦게 써서 좋을 건 없다. 어, 퇴원하기 전에 써라. 이게 좋고요. 또 수술을 한 다음에 다른 병원에서 했는데 외래를 오셨으면 지체 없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게 결론입니다. 어, 세 번째입니다. 저희가 인공관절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인공관절 수술을 했을 때 저희가 뼈에 관해서 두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는 인공관절 주변에 뼈가 흡수되는 것. 두 번째는 인공관절이 뼈와 결합이 잘 안 돼서 가라앉는 경우죠. Stress shielding이라고 하듯이 딱딱한 뼈보다 딱딱한 인공관절을 삽입하게 되면 체중을 통한 하중이 주로 인공관절을 통해서 밑으로 전달되면서 인공관절 주변의 뼈는 마치 기부스를 한 것처럼 뼈가 약해집니다. 그걸 저희가 periprosthetic bone resorption이라고 합니다. 주로 이 안쪽 위쪽에 zone seven인데 이쪽에 osteolytic한 lucent한 라인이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다음과 같이 인공관절이 삽입되어 있는 경우에 더 깊숙이 가라앉는 거죠. 이거는 인공관절과 뼈 사이에 interdigitation이 잘 안 됐을 경우에 발생하는 경우가 있죠. 이 두 가지의 골다공증 약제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bone resorption이고요. 제가 말씀드릴 때 존 원이니 seven이니 이런 말씀 드릴 텐데 이건 Gruen classification이고요. 바깥쪽에서 일, 이, 삼, 오, 육, 칠입니다. 저 칠에 이런 변화가 많이 나타나죠. 그래서 weakly risedronate에 대한 study, zoledronic acid에 대한 study, alendronate에 대한 스터디. 결론만 말씀드리면 인공관절 주변의 bone resorption에 있어서 적어도 나쁜 영향을 안 미친다. 몇몇 약제는 오히려 뼈 골밀도를 증가시킨다. 결론입니다. Benefit이고요. 최근 약제인 denosumab의 경우에도 골밀도 측면에서는 zone seven 모든 존에 있어서 플라세보 군보다 골밀도를 증가시켰기 때문에 benefit입니다. 어, 그리고 다른 study에서도 denosumab이 early periprosthetic bone loss를 prevent한다는 그러한 좋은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Benefit이죠. 자, 이제 teriparatide입니다.
다음과 같이 teriparatide를 투여한 후에 플라세보군과 비교를 해보면 컨트롤군의 각각의 존에서의 수술 후 시간이 흐름에 따른 골밀도 변화인데요. 비교해보면 teriparatide 군에서 상대적으로 골밀도의 감소가 적은 걸 보여주고 있죠. 따라서 teriparatide도 인공관절 치환술 후에 인공관절 주변 골밀도를 적어도 감소시키지 않고 향상시킨다는 benefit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제 인공관절이 뼈와 잘 interdigitation이 돼서 가라앉지 말아야 되는데 그런 subsidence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팔십 년대에 etidronate 결과가 나왔었죠. 보면은 porous metal의 ingrowth, interdigitation을 etidronate가 막더라, 결과가 안 좋더라 이런 논문이 나왔고 당시에 이런 안 좋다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논란이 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weekly risedronate나 다른 bisphosphonate 투여했을 경우에 적어도 해롭지는 않더라. 그리고 결과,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subsidence를 줄이더라. 이런 paper가 나오면서 결론적으로는 사용해도 무방하고 benefit 효과가 있습니다. 자, denosumab에 대한 결과도 최근에 나왔고요. 하지만 보시면 denosumab의 결과를 여러 측면에서 측정하였을 때 움직임을 플라세보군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denosumab은 더 낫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Subsidence 측면에서. 하지만 해롭지는 않다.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죠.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denosumab이 사용되었을 때 infection을 증가시키는지 denosumab에 대한 어, 삼상 실험에서 보면 어, 다음과 같은 cellulitis가 증가했다는 그런 논문이 좀 있었죠. 어, 제가 이거에 대해서 의아심을 갖고 연구를 좀 해봤습니다. 오십사 케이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골밀도 변화를 첫 번째로 보았고요. Endpoint로. 두 번째로 infection rate 보았더니 적어도 제가 한 결과로는 no difference였습니다. 따라서 denosumab 환자한테서 infection을 두려워해서 쓰지 않을 필요는 없다는 전 결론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question입니다. Atypical femur fracture 후에 그냥 골다공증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대부분은 <clears throat> 만약에 수술을 하게 된다면 이제 intramedullary nailing 하게 되는데요. 우선은 비피 제제를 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BP 제제를 계속해서 쓰게 되면 사십일 퍼센트에서 반대쪽도 부러지더라 이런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중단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약제만 끊는 거로도 오히려 반대편의 atypical fracture 발생을 매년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는 이런 결과도 있기 때문에 일단 끊어야 되고, 두 번째는 칼슘 vitamin D를 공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게 이제 만약에 바꾼다면, 어, 만약에 바꾼다면 뭘로 바꿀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일반적으로는 어, teriparatide하고 raloxifene이죠. 그래서 teriparatide 같은 경우에 어, 저희가 예, 과거에 과거에 alendronate를 많이 썼던 환자한테서 teriparatide를 썼을 경우에 lumbar spine 비엠디가 떨어지지 않고 잘 유지되거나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죠. 반면에 total hip에서는 초기에 좀 감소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증가하죠. 이러한 초기 total hip에서 BMD 감소가 hip fracture를 증가시켰다는 evidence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고려해서 어, 환자에 맞게 약제를 선택하시면 될 것이죠. 물론 초기에 혹시 비엠디가 너무 감소하지 않는지는 유의 있게 좀 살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어, teriparatide가 그러면 atypical fracture 같은 어떤 stress fracture의 healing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동물 실험인데요. 보통 atypical fracture는 microcrack에 많이 쌓여 있는 것들인데 힐링을 보면 alendronate보다는 PTH, alendronate는 오히려 힐링을 억제하죠. Control group보다 피티에이치는 microcrack의 healing을 증가시켰다는 이런 좋은 결과를 동물 실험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임상 실험에서는 사실 atypical fracture 자체의 발생 빈도가 적기 때문에 저희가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결과를 사, 얻는 그런 연구를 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좀 있습니다. 어, 다음 논문을 보면 teriparatide로 치료한 군과 하지 않은 군의 어떤 fracture healing에 대한 임상 데이터인데요. 보시면 통계적 유의성은 별로 없지만 union까지 시간이나 또 union rate를 보면 그래도 피티에이치를 쓴 군이 안 쓴 군보다는 어, 더 좋은 경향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어, 이제 raloxifene을 switching 환경을 보면 자, 대표적인 raloxifene은 Evista하고 alendronate를 본 건데요. 그 전에 alendronate 쭉 써왔다가 Evista로 바꾼 군이나 alendronate 쭉 썼다가 alendro 계속 유지한 군이나 사실 lumbar spine이나 hip 비엠디가 차이가 없죠. 따라서 어떠한 이유로 alendronate를 못 쓸 경우가 발생한다면 특히 atypical fracture 같은 경우로 raloxifene 써도 적어도 fracture risk는 몰라도 BMD 측면에서는 써도 된다. 이득이 있다. 이런 결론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atypical fracture에서 이런 teriparatide 쓸 때 언제 쓰는 게 좋냐? 어, 재미있는 논문이죠. Immediate하게 쓴 경우하고 육 개월 후에 쓴 거 어떨까? 결론적으로 보면은 통계적인 유의성은 얻진 않았지만 그래도 immediate하게 쓴 게 delayed하게 쓴 것보다는 조금 더 조금 더 improvement가 더 있더라, 이런 결론은 얻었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atypical fracture 자체의 incidence가 적기 때문에 이러한 논문들을 해석함에 있어서 주의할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더 좋은 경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summary입니다. 다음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실 수 있으면 오늘의 어, 저희가 가졌던 시간들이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첫 번째로 fracture healing에 영향을 미치는지, 대부분 benefit 효과가 있습니다. 언제 쓰면 좋을지, 빨리 써도 늦게 써도 큰 차이가 없다는 논문이 많지만 가능하면 빨리 쓰는 것이 더 benefit이 있다. 두 번째로 periprosthetic bone resorption과 subsidence에 있어서 해롭지 않다. 그 benefit이 있다는 어, 결과들이 더 많다. 뭐 denosumab 같은 경우는 subsidence에 큰 영향을 안 미친다는 보고들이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Denosumab 쓴다 infection risk가 올라가느냐? 그렇지 않다. 결론 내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atypical fracture 후에 골다공증 치료는 우선 BP 제제 끊고 vitamin D, 칼슘 주고 그 다음에 teriparatide 또는 raloxifene을 상황에 맞게 또 경제적 여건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